네, 안녕하세요. 아, 이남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지만 또 저 입장에서는 이제 처음 모시는 너무 어, 저도 개인적으로 존경하고 업계 선배이신 그 김영익 아, 교수님을 아, 모셨습니다. 특히 이제 어, 오월에 또 이제 책, 워낙 부지런하셔서 책을 많이 쓰시는데 The Chance라는 그 뭐 부제를 보니까 당신에게 찾아올 아, 부의 대기회. 그래서 이제 책 얘기를 갖고 조금 제가 질문을 했는데 오늘 또 새로 책을 또 개정판을 이번에 <laughs> 내신다고 해서 너무 부지런하셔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교수님 좀, 어, 너무 저희 그, 저 유튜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구독자 청취자분께 최근 근황, 뭐 그다음에 이제 책 그 내신 거, 그다음에 이번 주에 나오는 얘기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유튜브 저도 이제 한지 한 한 구 개월, 십 개월 됐는데 유튜브 되게 잘 되신다고 제가 <laughs> 말씀드렸는데 그 얘기도 좀 해주시죠.
예. 예. <laughs> 예, 우선 저 불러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뭐 제가 저 증권회사 있을 때 리서치 센터 할 때 우리 저 이남우 센터장님 하면은 정말 <laughs> 저도 누구든지 뵙고 싶은 그런 분이었거든요.
뭐 한 이십 년쯤 됐습니다.
근데 예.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예.
<laughs> 예. 뭐 정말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아, 실제로 뭐 그 사이도 많이 뵙고 싶었었는데 사실 뭐 저명한 이름만 <laughs> 알고 뵙지 못해서 정말 오늘 이 자리 초대해서 고맙고요.
아이, 별 말씀. 예.
뭐 저는 뭐 대신증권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장 하다가 이천십오 년부터 서강대에서 학생들하고 함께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뭐 책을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저도 이제 질의서 만들면서 다 읽어봤는데 너무 재밌고 논리가 이렇게 명확해서 읽기가 쉽더라고요, 되게.
<laughs> 예, 하여튼 저 고맙고요. 이 책 뭐 이렇게 광고를 해 주셔가지고 좀 팔렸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런데 저는 책 인쇄는 전부 기부하고 있거든요.
아, 좋은 일.
예, 지금까지 열여섯 권 냈는데 인쇄 좀 기부하고 있고요.
네.
이 책에 이렇게 광고를 해주셔서 팔려가지고 뭐 인쇄가 최근 돌아가지고 <laughs> 또 좋은 데다 쓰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그 책은 한 삼, 사 개월 팔리다가 그냥 잘 안 팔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투자 관련 책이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예, 그런, 예.
예.
근데 저 기본서 경제지표 정독법이라는 것은 뭐 한국의 통계청 여러 군데서 발표하는 경제지표하고 이론하고 접목시켜가지고 예, 그거를 어떻게 해석하고 우리가 그걸 가지고 어떻게 경기를 판단하는가.
음.
이거 기본서를 이천십팔 년에 썼거든요.
네네.
예, 그런데 그거는 꾸준히 그냥 팔리더라고요.
아, 아, 아.
예, 그래서 이천팔 년 그 통계를 주로 다뤘기 때문에 통계를 좀 업데이트 해야 되겠다. 통계 업데이트하고 내용도 좀 바꾸면서 뭐 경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봐 예, 이번 주에 경제지표 정도법 뭐 개정판이 나오게 됩니다.
음. 음. 네. 예, 예, 예. 예.
<laughs>
<laughs> 저도 한번 저, 그, 아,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교수님, 저, 이제 뭐 이런저런 거 저도 이제 워낙 뭐 교수님 잘 알지만 이제 또 이 좋은 이제 영상을 만들려면 이제 좀 찾아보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몰랐던 게, 어, 그 학창 시절, 특히 이제 옛날에, 어, 되게 처음에 좀 고생도 하시고, 이 학교 다니는 것도 처음에 조금 어렵다고 이제 그런 거 저도 그래서 깜짝 놀랐고, 아, 그 부분을 다 하니까, 아, 더 이렇게, 이렇게 좋은 우리 교수님 인품이나 이런 것들이 <laughs> 나오는 게 아닌가.
예.
근데 우리 저희 뭐 연세 드신 분들도 있지만 또 젊은 학생들이나 이십, 삼십 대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어, 좀 좋은 그런 희망을 주고 그런, 그래서 조금 과거 히스토리 얘기를 조금 해주시죠.
예. 예.
<laughs>
예, 제가 오십팔 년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 개띠라는 이야기 많이 나오죠.
아, 예, 예.
<laughs> 예, 제가 태어났을 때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육십 달러였어요. 지금 북한이 천이백 달러 넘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갈 무렵에 삼백 달러 정도 됐었어요. 요새는 그 중학교, 고등학교 등록금 없는데, 예, 그때는 등록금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저도 등록금 낸 것 같은데, <laughs> 부모님이.
중학교 갈 때는. <laughs> 예, 그런데 그 등록금 낼 돈이 없어가지고, 예, 학교 못 갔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뭐 산에 나무하러 다니다가 교복이 너무 입고 싶어서 공부하고 싶어서 예, 예.
아, 예. 옛날에 저희 땐 다 교복 입었으니까. 예.
<laughs> 예. 그래서 마치 그때 그 교회에서 책상도 없는 마룻바닥에서 공부시켜 주더라고요. 예, 거기서 뭐 중고등학교, 예, 검정고시를 했고요. 뭐 이런 저 부끄러운 인생 이야기를 제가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강연 백도시 여기서 <laughs> 이야기했고요. 예, 그 다음에 부끄럽지만 제가 자서전을 썼어요. 프로로 산다는 거.
어, 그건 몰랐습니다.
예.
잠깐.
그 이천육 년에 썼는데요.
아, 예.
뭐 제가 자서전 쓸 정도로 뭐 큰일을 한 것도 없는데, 예, 제가 그 자서전을 쓴 거는 제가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사실 저보다도 더 어려운 분들은 없을 겁니다. 예, 그런데 조금 어려운 분들한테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프로, 예, 삼프로TV 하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거 제가 프로로 산다는 거 원래 제 <laughs> 여기서
<laughs> 예, 우리 삼 프로가 거기서 따오신 거네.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저 프로페셔널 뭐 굉장히 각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존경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저 어렸을 때 그 헤르만 헤세 책을 참 좋아했었어요.
아,
그분 책 보면 하늘에 떠 있는 구름 한 조각도 시냇가에 있는 조약돌 하나도 다 의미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러나 저나 여러 후배들, 여러분들 신이 지상에 보내졌을 때 특별한 능력을 하나 주어졌을 것이다.
음, 음.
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 프로라고 그러고요.
네, 네.
그래서 사회 각 분야의 모든 사람이 다 열심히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을 프로라고 생각하고 다 존경하고요.
예, 예.
저도 제 업무 영역에서는 한 프로로 살아야 되겠다. <laughs> 예, 그런 의미에서 예, 그런 책을 한번 쓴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뭐 진짜 저보다도 선배시지만 이 뭐 집필을 하든 학생을 지도하든 활동을 하는데 그냥 정열적으로 하셔서 상당히 <laughs> 존경합니다.
아, 이제, 이제 후배들한테 많이 물려줘야 되는데요. <laughs> 그래서 요새도 뭐 여러 유튜브에도 방송에도 참여하고 있는데 아직도 저 불러주신 분들이 있구나.
네.
고맙다고. <laughs> 이렇게 나이 든 사람 불러주는 데 있구나. 그래서 계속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증권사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면 리서치에서 하면 이제 저는 그 bottom-up으로 기업을 회계를 갖고 분석을 하는 걸 해서 이제 뭐 센터장도 되고 나중에 뭐 증권회사 외국회사 대표도 하고 그러는데 교수님은 이제 이코노미스트 top-down에서 보는 걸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틀린 길인데 결국은 뭐 만나긴 하지만 근데 학부 전공 때문에 그러신 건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코노미스트 길을 그 대신 센터장은 두 번이나 뭐 대형사에서 다 하셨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제가 뭐 석사, 학사를 경제학을 했기 때문에 특히 그 금융경제학을, 계량경제학을 전공했어요.
네네. 아, 그러시구나.
예, 이걸 보고 회사에서 너는 그 경제 분석 이코노미스트를 해라.
예. 음.
예, 그래서 했고요. 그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 최고 경영자 과정을 예, 보내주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거기 굉장히 비싼 데입니다.
네네.
<laughs>
아, 몇 년도였나요? 가신 게?
거기가 이천 년이었었어요.
아, 외환위기 다음에, 예.
근데 그게 하루에 그 백만 원 넘는 코스인데 뭐 칠 주간 다니다 보니까 일억이 넘게 들더라고요.
음.
근데 거기 가서 제가 경영학이라는 걸 처음으로 뭐 <laughs> 배웠죠. 뭐 전략, 그 다음에 기업 분석, 뭐 이런 걸 배웠었는데요.
네.
거기 갔다 오니까 회사에서 제가 경제조사 실장을 했었는데 기업 분석 조사를, 기업 분석을 한번 해봐라. 거기 실장을 한번 맡아봐라. 그런데 제가 아는 게 없지 않습니까? <laughs> 알아야지 애널리스트하고 같이 이야기하는데.
예, 예.
그래서 사장님한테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경제조사를 맡는 거하고 기업 분석실 맡는 거하고 어떤 게 회사에 더 기여할 수 있습니까?
회사에서는 좀, 네.
제 생각에는 제가 경제조사를 맡는 게 회사에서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사장이 그래? 그 자리 그렇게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그, 예, 경제조사를 이코노미스트를 했는데요. 예, 그런데 혹시라도 그때 제가 기업 분석을 했으면은 좋은 기업 발굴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제가 부자가 돼 있을지 않을까. <laughs>
근데 뭐 지금도 뭐 교수님이 가이드해주는 매크로 흐름만 보고 하면 실수 줄이고 뭐 좋은 투자 기회 포착하고 뭐 많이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수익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뭐 손해는 안 보는데요. <laughs>
하여간 저 뭐 개인적으로 하여간 조금 교수님 더 이번 기회에 알 수 있게 돼서 좋고, 이제 그 교수님이 이제 그 주가 예고 지표라는 것을 이제 많이 활용하시고 아마 큰 시장의 흐름을 이제 변곡점이나 얘기할 땐 이걸 많이 활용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뭐 아는 분들은 김영익 교수님도 좋아해서 팔로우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처음이나 정확하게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어떻게 보면 제일 이게 시장 참여자들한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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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가 예고 지표라는 거는 사실 제가 뭐 계량 분석을 굉장히 많이 해봤거든요. 뭐 아리마, 브이에이아르 이게 고급 분석까지 해도 주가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아, 예, 네, 네. 참 어렵죠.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단순하게 할 수 있을까? 주가 이거 선행하는 변수를 찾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천 년부터 그런 모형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이천 년에는 국제 유가하고 경상수지가 우리 코스피에 선행했었어요. 예, 제가 그걸 가지고 전망을 해보니까 이천일 년 구월 달에 주가가 많이 떨어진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 구월 달에 주가가 떨어진다고 그랬는데 구일일 테러가 <laughs> 터져가지고 <laughs> 예, 그리고 이제 구일일 테러가 터지고 그 모델이 또 급등하게 나옵니다.
음, 네, 그래. <laughs> 네.
그래서 사백육십칠까지 코스피가 떨어졌는데 연말 칠백 간다.
네. 음.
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뭐 연말 가니까 육백구십오인가 육백인가 가더라고요.
오 포인트 틀리셨네요.
예.
<laughs>
<laughs> 그래서 그걸 맞췄다고 언론이 뭐 주가 예측 모델 좀 이야기해달라, 뭐 집중적으로 보도해가지고 제가 구일일 테러 때문에 이름을 세상에 알렸고요.
아, 음, 음, 음.
예, 그리고 그 모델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천칠 년에도 글로벌 금융위기 미국에서 온다. 예, 그 다음에 그 이천십구 년에도 책을 내면서 그 모델 가지고 해보니까 이천이십 년 경제가 주가 급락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천이백, 이천삼백 유지했었는데 코스피가 천육백까지 떨어질 수 있다.
아, 네, 네, 네.
<laughs> 근데 우연히 코로나 갔는데요. 근데 그 주가 예측 선행하는 변수는 시대에 따라 달라집니다.
음,
예, 그래서 제가 시대에 따라 계속 데이터 발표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는데요.
음. 그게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산업 구조가 바뀌고 이제 그러 그래서 그런 거겠죠.
그렇죠. 예, 예.
어.
그래서 이천 년대는 경상수지 국제유가 우리 주가에 선행했었는데요.
네.
뭐 지금도 경상수지가 선행을 하긴 하는데, 예, 지금은 예, 장단기 금리차, 지금 미국에도 뭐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경기 침체가 온다 그러는데, 우리나라 보면은 십 년하고 일 년 국채 수익률 차이가 경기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예측하는데 혹은 주가 예측하는데 선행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음. 아, 개인들은 솔직히 잘 모르고 안 쓰는 그 데이터인데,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예, 예.
예.
근데 그것도 이 선행 기간이 어떤 구조 변화가 있을 때는 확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데이터가 발표될 때마다 계속 변했는가 안 변했는가, 예, 찾아보고요. 사실 그런 모델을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야 되는데 또 어느 순간 가면은 이 시차가 달라져 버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발표는 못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아.
<laughs>
근데 이제 이런 뭐 유튜브나 아니면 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해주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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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걸 기반으로 해서 예, 지금 주가가 오르는 국면이다, 떨어지는 국면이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걸 예측하는 건 이제 한국 코스피가 주로 대상이 되는 거죠.
예, 코스피죠.
어.
예.
근데 일단 그러면 좀 해- 정답을 좀 힌트를 주시면 <laughs> 지금 올해 내년에 어떤가요?
그리고 지금 삼 분기에는 조금 안정되고 반등 좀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뭐 구월까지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아, 괜찮고요. 네.
예, 그런데 그거로 해오면은 십일월, 십이월 가가지고는 또 한 번 상당히 많이 하락하거든요.
아, 다시 한번 큰 조정이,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 전에 코스피가 이천삼백 밑으로 약간 떨어졌지 않습니까?
잠깐 그런 적이 있었죠.
예, 그게 저점이었느냐.
네, 네.
저는 그게 아닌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더 하락이 한번 있을 것 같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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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연말 내년 초에 한 번 더 그 밑으로 떨어지는, 예, 예, 예.
더 큰 하락이. 예, 예. 예, 진 바닥이 이제 남아있다는 말씀이네요. 아,
예. 그래서 그때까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뭐 주식시장을 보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느냐.
음, 네네.
더 싸게 살 기회다.
네네.
물론 또 지나봐야지 아는데요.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선행지수가 예측하면은 주가 지수가 그렇게 나오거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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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량적인 그런 분석 기법을 이제 녹여갖고 삼십 년 넘는 경험이 이제 블렌딩이 돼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참,
예. 그래서 제가 타임 시리즈 시계열 분석을 하다 보면요.
아, 아,
이거는 과학이고 예술이다.
아, 그렇죠. 예, 투자 <laughs> 분석이 되네.
예. 그러니까 뭐 T값, R square, 뭐 더빈-하스값, 이 통계 기본적으로 다 맞춰야 되고, 맞, 맞아야 되고요.
아, 예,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맞더라도 예를 들어 분석 기간을 이천 년부터 하느냐, 이천십 년부터 하느냐, 똑같은 모델을 쓰는데도 전망치가 다르게 나와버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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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기간은 분석자가 정해야 되죠.
음, 음, 음.
우리 저 이 교수님은 기업 분석 정말 그 대가신데요.
아, 이때가는 아니고 그냥 오래 해서 <laughs> 정말.
예. 얼마 전에 보니까 파이낸스도 예술이다.
예,
그러니까 재무제표에는 현재만 나와 있는데 그걸 보지고 미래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예, 그런 책을 저 어떤 미국 교수가 써가지고 제가 아주 흥미롭게 한번 지켜봤습니다만은, 예, 사실 재무제표는 현재만 나와 있죠.
<laughs> 아, 네. 아, 그런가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걸 보고 미래를 생각하는 거는 우리 그 이 교수님 같은 오랜 경험이 있으신 분, 그걸 저는 한마디로 통찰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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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경영진이 어떤 식의 자산 배분을 갖고 가는 게 재무제표에 녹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플하고 삼성전자가 비슷한 아이티 경쟁을 해도 자산 구조가 완전히 틀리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 그 경영 철학, 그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 이런 게 좀 녹아 있죠. 예.
예. 근데 재무제표 가지고 보통 사람들은 이제 그걸 못 보는데 <laughs> 이 교수님 같은 분들은 이제 그걸 보시면서 <laughs> 예, 그게 이제 경험이고 통찰력인 것 같습니다.
오래 해서 그렇습니다. 음.
그 교수님 책 이제 앞에 보다 보니까 이제 빚이 너무 많다 이제 그런 걱정 많이 하셨고, 선진국은 이제 정부 부채가 좀 심각하고, 어, 신흥국은 이제 기업 부채가 문제인데, 이 부분이 어, 결국 성장도 같이 하면 이제 부채가 이제 갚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그래서 걱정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경제위기가 왔었는데요.
음, 음.
사실 위기 빨리 극복했죠.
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정부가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정부가 부실해졌고요.
네, 네.
예, 그 다음에 예, 저금리 때문에 기업 가계부채가 뭐 나라마다 따라 다르지만은 많이 늘어난 거거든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그죠? 네. 음. 네, 네.
뭐 지디피 대비 이제 부채가 많으니까 이걸 그 줄여야 되는데 뭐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우선 부-, 분자에 있는 부채를 탕감해주면 되죠. 그래서 남미 같은 옛날 부채 탕감해주면서 그 분자에 있는 부채를 줄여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 부채 비율을 줄일 수 있는 게 명목 지디피를 분모에 있는 지디피를 늘려버리면 되거든요.
그래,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지디피 늘려면 물가를 올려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요즘같이요.
그래서 요새 물가가 오르니까 <laughs> 부채 비율은 낮아지죠.
<laughs> 그러니까 명목 성장이 많이 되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이대로 계속 물가를 놔두면 이게 잘못하면 하이퍼 인플레이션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결국 바람직한 방향이 아니고요.
네, 네.
예, 분모에 있는 실질 지디피를 늘려가지고 경제를 성장해가지고 부채를 낮추는 방법이 가능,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네, 네. 예, 예. 건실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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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은 경제 주체가 부채를 조금 줄여가는, 분자를 줄여가는 방법.
네, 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그거를 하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부채가 너무 높고요.
음. 너무 크다. 예.
예, 그다음에 각종 자산가에 저는 거품이 발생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채권 시장에 거품이 발생했다가 채권 시장은 많이 붕괴됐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예, 지금 주식 시장에서 거품이 붕괴되는 과정인데 아직 끝은 아니다.
네.
예, 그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요새 그 우리 신문 보면 우리 집값 많이 떨어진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는데요. 미국 집값이 우리 집값보다 소득, 그다음에 물가, 뭐 렌트 이런 걸로 평가해 보면 더 많이 올랐거든요.
미국도 많이 올랐죠. 예, 예.
예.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미국 그 기존 주택 매매, 신규 주택 매매 이런 게 유월, 칠월 데이터 보면은 많이 감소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네.
미국도 거래 감소하고 있다. 그래서 조만간 주택 가격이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모든 자산가의 거품이 발생했다가 붕괴되는 과정인데요.
네.
그런데 왜 이렇게 자산가격이 발생했, 거품이 발생했느냐. 저는 역사상으로 이천이십 년 그때처럼 미국이 돈 많이 푼 경우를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뭐 사상 초유의 어, 뭐 초저금리, 그다음에 채권 다 사들이고.
예. 그렇죠.
예.
예. 그 마샬 K라고 그러는데요. 엠투 통화량이 명목 지디피에서 얼마나 많이 늘었는가.
네.
이천이십 년에 이게 수직으로 늘어버렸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그 유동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모든 자산가격이 거품이 발생했는데 유동성이 지금 축소되는 국면에서는 모든 자산가격이 본질 가치로 접근해 가거나, 근데 저는 뭐 자산가격에 연착륙은 없다.
음. 그렇죠. 아, 아, 아.
예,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예, 예, 제가 그 작년 하반기부터 우리 코스피가 많이 조정을 받아야 된다.
그런 소제목도 있더라고요. 책에 보니까. 예.
뭐 삼천삼백 갈 때 이천이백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는 우리 코스피가 상관계수가 제일 높은 게 일평균 수출 금액이에요.
네.
작년 사월 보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대평가됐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올 유월에는 한 십사 퍼센트 가소평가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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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스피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면서 연착륙 아니, 한 게 아니라 가소평가 국면에 접어들었죠.
음, 네네.
지금 저 미국 주식은 제가 이 교수님 앞에서 함부로 말을 <laughs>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만, 예.
<laughs> 아, 그래도 뭐 다 분석하시니까 다 결론이 있으시잖아요.
미국 그 거시경제 측면에서 보면요. 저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미국의 산업생산, 소매 판매, 그다음에 고용, 비농업분의 고용, 예, 그다음에 엠투 이걸 가지고 평가하는데요.
예. 음.
뭐 칠월 기준으로 보면은 예, 미국 에스앤피 오백가 적정 수준이 한 삼천팔백오십 정도 나와요.
네.
예, 그런데 지금 뭐 사천백, 사천이백이니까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는데 미국은 아직도 저는 고평가 영역에 있다.
예, 그렇죠. 음. 네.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죠. 조금 과다하게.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삼천팔백오십이 제가 생각하는 적정 수준인데 떨어질 때는 그 밑으로 떨어진다는 것이죠.
네네. 예.
그래서 미국 주가는 아직도 제가 보기에는 아, 바닥은 아니다.
하락의 여지가 많다.
예, 더 떨어져야 된다.
예, 예. 음. 국내는 지금 이제 가계부채가 좀 절대 규모도 그렇고 지디피나 이런 뭐 가계 그 소득 대비 좀 과다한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한은이 저 금리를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인데 어, 어떻게 방법이 좀 있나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대표적으로 부채에서 성장한 나라 중에 한 나라거든요. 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기업 부채가 지디피의 백오 퍼센트였는데요.
예, 뭐 그때는 <laughs> 진짜
예, 지금 뭐 백십오 퍼센트 올라왔고요.
예. 예.
가계부채가 그때 오십 퍼센트였는데 작년 백칠 퍼센트로 올랐거든요.
네.
정부 부채가 육 퍼센트에서 지금 사십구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부채에서 성장한 나라 중에 대표적인 한 나라인데 뭐 세계에서 상대적으로 절대적으로 제일 빨리 늘어나는 게 가계부채거든요.
네.
예, 우리 저 가계 원리금 상환 부담 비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한 달에 백만 원을 벌면은 사십만 원을 원리금 상환하는 데 써야 된다는 거죠.
음. 네, 네.
예, 그런데 지금 금리는 올랐죠.
음.
경기는 나빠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금리가 오르더라도 우리가 직장 다녀가지고 월급 받고 임금 오르면 그 돈 갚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데 경기도 나빠지고 있으니까 이 가계부채가 좀 심각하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가장 중요한 통화정책 목표가 물가 안정하고 금융 안정인데 지금 한국은행이 생각하는 아직도 금융 불균형이 해소가 안 됐거든요.
그렇죠. 이창용 총재가 그 얘기를 또 했죠, 계속.
예.
예, 예.
<laughs> 예, 그리고 예, 물가 뭐 이 퍼센트 목표인데 물론 저는 뭐 팔월쯤을 고점을 해가지고 상승률은 구월, 시월 가지면서 점차 낮아지라고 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인플레가. 예, 예.
예. 그래도 올 연간 전체로 보면 오 퍼센트를 넘어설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소비자 물가가. 이 퍼센트 훨씬 넘으니까 한국은행 측면에서 경기가 나빠지는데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음. 음, 음.
내일 모레 금통위가 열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난번에 그 빅스텝을 했고 이번에는 저는 빅스텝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 올렸으면 좋겠는데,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번 남았는데 한 번 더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면 이 점 칠오 퍼센트 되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걸로 보면은 충분히 올렸다. 만약 그 이상 막 과감하게 올려버리면은 저는 경기 침체가 심각해지리라 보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한국 경기 체질이 미국보다 좀 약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되게, 어, 예.
지금 가계부채가 많아가지고 가계가 소비할 능력이 별로 안 되는데요. 예, 그런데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소비보다는 수출을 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팔월 뭐 말 수출까지는 안 봤습니다만은 제가 일평균 수출하고 코스피하고 중요한 상관관계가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 일까지 보니까 일평균 수출 금액이 작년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어요.
네, 네.
예, 저는 아마 시월, 십일월 가면서 수출 증가율이 마이너스가 되리라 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겠죠. 예.
그러면 수출에 의해서 우리 경제 성장이 어느 정도 떠받치고 있는데 소비는 가계부채가 많아가지고 될 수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수출마저 감소하면 저는 사 분기부터 우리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음. 네, 네.
여기다가 물가를 잡는다고 금리를 <laughs> 올려버리면은 저는 수요가 심각하게 위축되리라 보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도 더 그렇겠죠. 뭐 경제라는 건 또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금리는 뭐 한 이 점 칠오 퍼센트 이상은 올려서는 <laughs> 안 된다.
음. 음. 네. 안 된다. 아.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 그거는 뭐 저보다 훌륭하신 저 금통위원들이 다 결정할 텐데요. 예, 그런데 저는 늘 그 통화정책은 선제적이어야 된다.
음.
예, 제가 금리가 우리 산업생산 소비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한 육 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가장 큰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네.
그런데 통화정책 하시는 분들은 사실 미래는 모르죠. 미래는 모르니까 현재 물가, 현재 경제 상황만 보면은 금리를 더 올려야 되죠.
음.
근데 정말 재미있었던 거는 예, 환율도 생각하면요.
특히 이제 환율 생각하면 좀 그런 부담. 예, 예.
근데 이천팔 년 팔월 달에 금리를 한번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물가 오르고 경기 좋다고요. 근데 바로 며칠 후에 리만 브라더스 파산하면서 미국에서 금융위기가 <laughs> 왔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며칠 후를 내다보지 못하는 거예요.
음, 음.
그만큼 경제 내다보기는 힘드는데 선제적인 통화정책을 하기는 힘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내년 경제를 보면서 저는 통화정책을 운용할 때다.
음. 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아.